맑은 하늘이 참 반가운데 날이 갈수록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연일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 그리고 동해안 지역으로는 건조 경보가, 그 외 전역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당분간 파란 하늘이 이어지겠고 또 내일까지는 종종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쉽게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큰 일교차 아래 낮에는 날이 따뜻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보시면 대구는 6도, 안동 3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대구 20도, 안동은 18도까지 오르면서 따스한 봄 날씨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단 아침과 낮에 큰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에 대체로 맑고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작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6도, 영천 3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0도, 영천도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문경의 이 시각 기온 4도, 김천 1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문경 18도, 김천 19도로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3도, 청송 1도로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과 청송 모두 18도로 일교차가 크게 나겠습니다. 울진의 현재 기온 9도, 낮 기온 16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계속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더 오르면서 점점 날이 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